여보, 나 지금 늦었어. 엄지 좀 부탁해.
에헤이, 걱정 말라니깐. 나 스칸디데디라고.
오늘 출장 때문에 못 도와줘서 미안해.
뭐야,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잖아. 그렇다면 조금만 눈 좀. 에휴!
이야, 재밌다, 재밌다.
어? 엄지야. 가만, 지금 몇 시지? 아! 잠깐 눈 붙인 것 같은데 언제 시간이 저렇게 됐지? 큰일이다. 우리 딸 영양 볶음밥 만들어주기로 했는데. 중국의 한 아빠는 딸을 위해 무려 삼천 일간 아침 식사를 만들었다고 한다. 미국의 어느 아빠는 음식 알레르기가 있는 딸을 위해 매일 아침 특별한 토스트를 만들었다지. 나도 그들 못지않게 훌륭한 아빠가 될 테다. 엄지야, 기다려라. 오늘 최고의 영양식을 먹게 해줄게. 이 현란한 손놀림을 보라. 어? 근데 피망을 안 꺼내놨네? 그러고 보니 맛소금, 어, 참기름, 김가루, 참깨, 어, 식용유 아무것도 안 꺼내놨잖아. 피망, 맛소금, 참기름, 아, 또 뭐 있더라? 기억이 안 나. 으아, 시간이 벌써. 오케이, 빠진 것 없이 다 챙겼지?
아빠, 응가 마려.
뭐? 응가? 큰일이네. 요리도 해야 되고 엄지 응가도 뉘어야 하고.
응가, 응가.
안 되겠다. 일단 급한 것부터 해결하고 보자. 어, 다 익었겠지?
아빠, 응가 다 했어.
벌써? 급하다 급해. 떠! 하... 엄지야, 미안하다.
엄지 아침 꼭 챙겨 먹이고 시리얼 같은 건 먹이지 말고. 알았지?
시리얼 같은
같은 건 먹이지 말고. 알았지?
자기야, 미안해. 아, 늦었다. 엄지야, 그만 먹고 빨리 옷 입자.
아빠, 엄지 아직 안 씻었어.
아, 맞다. 아직 안 씻겼지?
엄지야, 응? 아이고, 급하다 급해. 아, 마음이 급하니까 옷도 잘 안 들어가네.
이.
음, 이. 어, 몇 분, 몇 분 남았지? 뛰어!
우리 친구들 모두 다 왔나요? 옆에 누구 빠진 친구 있나 확인해 볼까요?
아, 스톱! 스톱! 여기 우리 엄지 아직 안 탔어요! 근데 왜 다들 날 보고 웃지? 하기야, 내가 또 한 입을 하지. 보는 눈들은 있어가지고. 어? 뭐야? 어? 엄지도? 하...
아빠, 빠빠이.
그래 뭐, 이 정도면 오늘 하루도 훌륭했어.